수요말씀묵상, 오늘은 일월 십사일 이십육 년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고 이 주 동안 지켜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감격과 기쁨과 능력이 살아나는 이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이 세상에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 이 말씀을 먼저 읽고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은 성벽 재건과 언약 갱신 이후 공동체의 삶이 실제로 어떻게 재배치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장입니다. 팔 장에서는 말씀을 들었고 구 장에서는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했으며 십 장에서는 언약으로 그들이 결단했습니다. 이제 십일 장은 그 결단이 삶의 자리에서 어떤 선택으로 나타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느헤미야 십일 장은 무엇을 믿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어디에 서서 살아갈 것인가의 문제를 다루는 본문입니다. 성벽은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예배도 회복되었고 언약도 갱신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은 여전히 사람이 부족했습니다. 성은 넓은데 거주민은 적었습니다. 성벽은 세워졌지만 그 안을 채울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느헤미야를 통해 공동체에게 매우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십니다. 누가 이 성의 안에 들어와 살 것인가? 이 질문은 단순한 인구 배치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헌신과 사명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열의 하나를 예루살렘 거룩한 성에 거주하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이 거룩한 성으로 불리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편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것은 특권이기 전에 책임이었고 안전이기 전에 부담이었습니다. 사실 예루살렘에 사는 것은 쉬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성벽은 막 완성되었지만 집은 많지 않았고 생활 기반도 불안정했습니다. 주변에는 여전히 적대 세력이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지방에 사는 것이 훨씬 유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체는 예루살렘을 비워둘 수 없었습니다. 예배와 말씀, 하나님의 이름이 머무는 성은 반드시 사람으로 채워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비를 뽑았습니다. 열 명 중 하나를 예루살렘에 살게 했습니다. 제비 뽑기는 인간적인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는 방식입니다. 누가 가고 누가 남을지를 사람의 유불리로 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태도를 배웁니다. 공동체의 중요한 결정일수록 우리 사람의 편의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 여기서 멈추지 않지요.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예루살렘에서 살겠다고 자원한 사람 모두에게는 백성이 복을 빌어 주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비로 뽑힌 사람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원하여 예루살렘에 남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강요받지 않았고 억지로 선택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사명의 자리를 알아보고 자발적으로 그 자리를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성경은 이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있습니다. 백성이 그들을 위하여 복을 빌었다고 기록합니다. 공동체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선택이 쉬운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이 헌신이 값비싼 결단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남는 사람, 공동체를 위해 불편을 감수하는 사람은 반드시 복의 대상이 됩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의 신앙을 깊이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을 어디로 가느냐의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더 좋은 환경, 더 편한 조건, 더 안정된 자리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 십일 장은 우리에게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어디가 편한가가 아니라 어디가 필요한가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늘 누군가의 남음으로 유지됩니다. 모두가 떠나고 싶어하는 자리, 모두가 피하고 싶어하는 자리, 그 자리에 누군가 남아있을 때 공동체는 살아납니다. 삼 절부터는 예루살렘에 거주한 사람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그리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입니다. 이 명단은 단순한 행정 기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채우실 때 어떤 사람들을 중심으로 세우셨는지를 보여주는 신앙의 기록입니다. 특히 사 절부터 육 절까지는 유다 자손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다말과 베레스의 후손들이 언급됩니다. 다말은 창세기에서 매우 복잡하고 상처 많은 이야기의 주인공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문을 끊지 않으시고 예루살렘을 세우는 일에 사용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완벽한 가문이 아니라 은혜로 이루어진 가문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혈통의 순수함으로 세워진 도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칠 절부터는 베냐민 자손이 언급됩니다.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늘 소수였고 여러 번 위기를 겪은 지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지파를 예루살렘 공동체의 한 축으로 세우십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중심과 주변이 따로 없습니다. 규모가 작아도 눈에 띄지 않아도 하나님은 필요한 자리를 맡기십니다. 구 절 이후에는 관리들과 지도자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의 행정을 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신앙 공동체는 영적인 열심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질서와 책임, 보이지 않는 행정과 관리가 함께할 때 공동체는 안정됩니다. 하나님은 예배만 세우신 분이 아니라 삶의 구조도 함께 세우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제사장들의 명단입니다. 예루살렘 거주한 사람들 가운데 상당수가 제사장들이었다는 사실은 이 도시가 무엇을 중심으로 세워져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정치의 중심이 아니라 예배의 중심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가까이 거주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 도시의 심장이라는 뜻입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친족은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예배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자신의 삶을 바쳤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예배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그 자리를 지키고 누군가가 그 책임을 감당할 때 예배는 지속됩니다. 이제 이 본문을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당신은 어디에 남아 있습니까? 우리는 종종 떠난 사람들의 이야기에 익숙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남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이름 없이, 박수 없이, 불편을 감수하며 자리를 지킨 사람들 덕분에 공동체는 이어져 왔습니다. 이 본문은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인생의 많은 계절을 지나오며 수많은 자리에서 묵묵히 남아주셨기 때문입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교회를 지켜오셨고 가정을 지켜오셨고 신앙의 자리를 비우지 않으셨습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은 바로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기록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성벽을 세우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은 그 성 안에 계속 사는 일입니다. 시작보다 더 어려운 것은 지속입니다. 느헤미야 십일 장은 누가 시작했는가가 아니라 누가 남았는가를 묻는 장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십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꼭 중심에 되지는 못해도 사라지지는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눈에 띄는 사람은 아닐지라도 필요한 자리에 남아있게 하소서. 창립 오십삼 주년을 맞이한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 또 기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느헤미야 십일 장이 가르쳐주는 신앙의 자세이기도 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벽을 세운 후에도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사명의 자리에 남아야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편한 자리가 아니라 필요한 자리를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떠나는 신앙이 아니라 남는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띄지 않아도 박수받지 않아도 하나님의 도성 안에서 맡겨진 자리를 지키는 신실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머지 삼 일 동안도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